어? 여행자! <laughs> 여기서 널 만나다니 이런 우연이! 기쁨의 즉흥곡이라도 연주해야겠는걸? 응? 방금까지 신나게 놀았어. 노는 건 영감을 찾는 아주 좋은 방법이거든. 내 노래 대부분은 고정관념을 타파하고 세상에 저항하는 정신을 담고 있지만 <laughs> 그렇다고 멜로디까지 진지할 필요는 없어. 오히려 부정적인 요소가 너무 과해지면 곡의 에너지가 줄어들지. 그러니까 밝은 기분을 유지하는 건 굉장히 중요해. 놀면서 기분 전환도 하고 기운도 회복해야 노랫소리와 줄 튕기는 소리에 힘이 딱 들어가는 거야. 영감의 돌파구를 원했던 게 아닐까? 얼마 전까지 계속 새로운 곡을 썼는데 아무리 써도 과거의 창작에서 벗어나질 못하는 기분이 들더라고. 그래서 내가 만든 창작의 우리에서 벗어나고자 멀리 여행을 오게 된 거야. 여기 전에는 폰타인에 갔었는데 신문에서 노드크라이의 풍경 사진을 보니까 갑자기 흥미가 생기더라. 그래서 조금 더 찾아봤거든. 그랬더니 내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분위기와 정취가 느껴지는 거야. 서리달 아이라는 집단은 특색 있는 악기도 다루는 것 같고. 그래서 지금은 현지의 민요를 내가 잘하는 음악에 녹여내면 어떨지 생각 중이야. 맞아. 피리랑 건반 악기의 청아한 음색에 특색 있는 멜로디 구간을 약간 더하는 거지. 작곡, 작사, 편곡처럼 중요한 부분을 완전히 다른 스타일로 바꿀 수는 없어. 그나저나 나샤 마을에 막 도착했을 때 실수로 기타 케이스를 철판에 부딪혀서 신기한 소리가 났거든? 그 순간 영감이 팍 터져나왔어. 새로운 악기의 음색을 도입하는 것도 좋지만 내 악기의 음색도 한층 더 끌어올릴 수 있겠구나 싶었지. 장장, 짜자장. <laughs> 이런 느낌? <laughs> 목소리만으로는 다 표현 못해. 아무튼 간결하면서도 꽉 차있고 깔끔하면서도 거친 느낌이야. 바디 내부 구조를 손봐서 컴프레션을 더 강하게 걸고 저음을 보강하면 더 날카롭고 메탈릭한 느낌이 나게 되지. <laughs> 네 응원을 받으니 200 BPM으로 더블 베이스 드럼을 연주하는 것처럼 의욕이 솟구치는데? 잘 갈고 닦아서 연습한 뒤에 널 정식으로 초대할게. 내 획기적인 신곡 꼭 들으러 와야 해. 다음 곡은 어떤 스타일이 좋으려나?